이렇게 가지고 있는 걸로 하는 거는 이제 한계가 인 거라.
사오리가 인정했듯 월클의 한계가 왔나요? 경기에 질 수는 있지만 예전에 보였던 월클의 투혼, 팀워크, 조직력을 찾아볼 수 없고 팀 분위기도 안 좋아서 남은 두 경기를 어떻게 풀어나갈지 걱정입니다. 일 패 골득실 마이너스 오의 월드클래스는 오늘 승리가 반드시 필요했는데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선제골을 넣었습니다. 애기가 세트피스에서 흐름볼을 골때녀 골키퍼 넘버 원, 투를 다투는 허경희를 뚫고 귀중한 득점을 했습니다.
월드클래스의 선제골입니다.
저는 이 슈팅이 캐시 맞고 들어가는 줄 알았습니다. 캐시가 아주 몸이 유연하고 순발력이 뛰어난 골키퍼 같습니다. 이현이, 김진경, 허경희로 이어진 패스에서 허경희가 이선에서 높은 곳을 찌르는 슈팅이 캐시가 일 차 선방했지만 들어가는 것으로 봤는데 뒤로 꺾였던 허리를 다시 세우며 손으로 들어가는 볼을 쳐냈습니다. 허경희와 함께 골때녀 넘버 원, 투를 다투는 골키퍼답게 오늘 골키퍼 대결도 대단합니다.
아니야, 너는 멋있어. 우리는 별로 안 좋아해.
골이 들어가야 돼.
골이 많이.
이현이가 이혜정에게 좋은 패스를 찔렀는데 이혜정의 슈팅이 방향도 안 맞고 강하지도 않아서 너무 좋은 패스에 비해 분위기 다운되는 슈팅이 되었습니다.
야, 이 새끼야!
오늘 김진경이 중거리포를 여러 번 날리고 있는데 킥의 위력은 예전처럼 변하지 않았고 골때녀에서 슈팅폼이 가장 예쁜 그 자세 또한 여전합니다. 긴장감 없었던 전반에 비해 시간이 지날수록 경기에 불이 붙으면서 한 골차 승부가 되는 것처럼 재밌어지고 있습니다.
후반전에 재밌다.
재밌다. 재미가 좋다.
오늘 슈팅이 가장 많은 김진경이 세트피스를 통해 결국 동점을 만들었습니다. 킥인 후 이현이에게 볼을 받은 김진경은 전매특허인 강한 중거리포를 터뜨렸고 앞에 있던 차서린은 볼을 피해 폴짝 뛰는 센스를 보여주었습니다. 천하의 캐시도 앞에 시야가 가려 이 볼을 막지는 못했습니다.
결국은 성공합니다.
한 골 싸움에 경기에 불이 붙었는데 사실 구척에게만 불이 붙은 것 같습니다. 일방적으로 공격을 하고 있는 구척 장신인데 김진경의 킥인이 애기발에 맞고 캐시 손에 맞고 들어가 결승골이 될 수 있는 시간대에 월드클래스는 아찔한 자책골을 내주었습니다. 구척장신이 경기를 주도하고 있는 상황에 승패를 결정짓는 허경희의 쐐기골까지 터지면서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. 최종 스코어 삼 대 일. 구척장신은 G리그 B그룹 첫 경기를 부담스러운 강팀 월드클래스를 맞아 귀중한 첫 승을 거두고 토너먼트 진출을 위한 순항을 했습니다. 이영표 감독도 리그에 복귀한 첫 경기에 많은 준비를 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감독으로서 특별히 내세울 만한 성적이 없고 한일전 이 차전에 승리하여 기분적으로는 상승세였겠지만 전통의 강팀이긴 해도 어정쩡한 구청장신을 맡아 첫 경기가 부담스러웠을 텐데 준비한 만큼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. 허경희를 골대에 놓고 안정감을 가지며 속공과 세트피스로 승부를 본 것은 결과적으로 승리를 챙겼지만 김진경 외에 뚜렷하게 필드에서 종횡무진 활약하는 선수가 보이지 않는 것이 팀 전력에 좋은 모습은 아닌 듯합니다. 첫 경기를 잘 풀었지만 죽음의 조에서 남은 경기를 어떻게 풀어나갈지 이영표 감독의 전술을 지켜보겠습니다. 한편 월드클래스는 오늘 경기만 보면 B조에서 멸망 토너먼트로 가야 할 팀으로 유력해 보입니다. 질 때 지더라도 월클이 가지는 팀워크, 조직력, 투혼의 경기가 실종되었고 사오리가 이런 상황을 받아들이는 멘트가 있어서 남은 경기도 월클 팬들이 원하는 플레이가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.
이렇게 가지고 있는 걸로 하는 거는 이제 한계가 있는 거야.
리그에서 탈락이라는 것을 해본 적도 없고 네 번의 우승에 빛나는 월드클래스는 이번 시즌이 최악의 분위기를 만들며 왕조의 몰락을 포기하고 있습니다. 에이스 사오리의 현재 상황에 대한 인정하는 말까지 나온 마당에 이 쑥대밭이 된 팀 분위기가 다시 살아날 수 있을지 그래도 월클이니까 응원해봅니다. 오늘의 Player of the Match는 구척장신 세트피스의 핵이며 대포알 슈팅으로 월클 문전을 위협하고 동점골을 넣은 김진경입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주 빅매치 마시마 대 심으뜸이 붙는 원더우먼 대 스트리밍 파이터 경기 후 뵙겠습니다. 메카니였습니다.